안녕하세요. TRUE EDU 입시연구소장 장용호입니다. 경찰대학교 두 번째 편인데 첫 번째 편에서 강조했던 거는 입시가 굉장히 많이 변했다라는 거, 줄었다는 거, 그렇죠? 학생부랑 수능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이제 1차 시험하고 2차 시험에 대해서 이제 집중적으로 말씀드릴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1차 시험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사관학교 시험보다 한 단계 더 어렵다라고 하면 될 것이고, 그래서 경찰대 같은 경우는 수능 고득점 학생들이 연습 삼아 시험을 많이 봅니다. 아시겠죠? 기본적으로 1차 시험은 계열 구분 없이 공통문항이에요. 계열 구분 없다라는 거는 어차피 국어, 영어는 구분이 없거든요. 어떤 시험이든지. 수학이 구분이 없다. 나형으로 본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수능에서 선택을 나형하고 과탐이거나 가형이랑 사탐 이렇게 조합을 하고도 이 1차 시험을 봐도 지장이 없어요. 불이익이 없다. 아시겠죠? 다른 이제 사관학교 이런 데는 불이익이 있는 학교도 있고 그렇습니다. 국어 같은 경우는 2015 개정 교육과정이 되면서 문법 대신에 언어라고 들어오는 거 아시죠? 그래서 화법, 작문, 언어, 독서, 문학 이렇게 5가지 돼 있고 수능하고 똑같습니다. 영어는 영어 1, 영어 2 이렇게 돼 있고 듣기만 빠진다. 듣기 제외. 수학이 이제 나형 기준이에요. 나형 기준. 그래서 수학 1, 수학 2, 확통 그래 돼 있습니다. 물론 이제 수학 2랑 그 다음에 미적분이랑 거의 같은 내용이기 때문에 문이과 구분은 큰 차이는 없어요. 경찰대 시험이 어렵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매년 보면 문과 이과 구분이 없는데 수학이 굉장히 어렵게 나왔다. 이과 학생들이 많이 뽑혀요. 그러니까 고등학교 학생들 중에서 국어가 엄청 어렵게 나왔다. 그러면 문과 학생들이 좀 더 많이 이제 뽑히고 그런 경향이 있었거든요. 수학 나형 기준이기 때문에 경찰대를 경찰대만 노리는 학생들이 많진 않겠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수능은 이제 가형을 보고 경찰대는 이제 시험을 보는데 이게 나형을 봐야 되는 이제 이런 번거로움도 있습니다. 이과 같은 경우는 형식은 객관식 오지선다예요. 오지선다. 이제 수학만 주관식이 5개 들어갑니다. 수학 주관식 5개. 어렵습니다. 굉장히. 국어 영어는 45문제 60분. 국어가 시간이 수능보다 굉장히 단축돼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수학은 80분이에요. 80분. 25문제. 수학은 어렵기 때문에 굉장히 학생들이 시간이 부족한데 수능하고 비교해보면 수능은 30문항에 100분인데 여기는 25문항에 80분이에요. 국어, 수학, 영어가 100점씩에서 300점 만점이다. 물론 이게 이제 전체 이제 나중에 총점 1000점 만점에서는 이제 200점으로 됩니다. 국어는 2점짜리, 3점짜리 문항이 있고 영어도 2점짜리, 3점짜리 문항인데 수학은 3점, 4점, 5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5점짜리 문항이 또 어려운 거죠. 1차 시험에서 뽑는 인원이 작년까지는 4배수였어요. 4배수. 100명 뽑을 때는 이제 400명을 뽑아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2차 시험을 봤는데 올해는 이제 6배수로 늘었어요. 6배수. 그러니까 50명을 뽑잖아요. 최종. 그러니까 300명을 뽑아요. 1차에서. 1차 시험에. 그러니까 1차 시험에 300등 안에 들어야 이제 뭐 2차 시험이라든지 수능이라든지 해가지고 총점에서 이제 합격자가 선발됩니다. 1차 합격자가 300명이고 그다음에 이제 이게 특별 전형 학생은 이제 18명이 돼, 18명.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게 경찰대학교에 특이한 제도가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1차 추가 합격 제도가 있어요. 1차 추가 합격 제도. 정시로 대학 가려고 한 학생 중에서 경찰대에 수능 연습 삼아 지원 학생이 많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1차 합격자 중에서 수능 잘 봤는데 경찰대 올 마음이 없는데 1차 시험에 합격한 학생들 있죠. 그 학생들 때문에 이런 제도가 만들어졌어요. 1차 합격자 중에서 2차 시험 하면 필요한 서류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신원조회 같은 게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서류들을 구비 서류들을 제출해야 되는데 시간 안에, 일장 안에. 그렇지 않은 학생들도 있어요. 그냥 수능 시험만 보고 1차 시험만 보고 수능 대비하기 위해서 그런 학생들이 있으면 그 학생들은 탈락시켜요. 탈락. 뒤에 이제 결원을 보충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1차 추가 합격 제도라 그래서 어느 학교도 없어요. 경찰대만 있는 제도인데 이거는 추가 합격자는 딱 한 번만 해요. 한 번만. 그래서 선의의 피해자를 이제 보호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1차 추가 합격 제도. 그래서 1차에서 떨어졌더라도 혹시나 또 연락 올 수도 있습니다. 그것도 기다려 보시고, 이제 1차 시험 자체는 그 사관학교도 마찬가지지만 1차를 합격하지 못하면 뭐 신체 검사라든지 면접이라든지 뭐 수능 평가되는 자체가 안 되죠. 해당이 안 되죠. 그래서 경찰대 학교에서 자체 1차 시험이랑 수능이랑 무엇이 더 중요할까 이래 보면 둘 다 중요하겠죠. 그렇죠? 왜냐하면 수능이 500점이나 배점이 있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건 맞는데 1차 통과가 안 되면 아무것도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둘 다 준비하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문과 학생들은 상관이 없는데 이과 학생들 같은 경우는 수능 500점인데 거기서는 수학 가형이에요. 가형. 경찰대 1차를 통과하려고 그러면 나형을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가형, 나형이 약간 차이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고민을 해보셔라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2차 시험이 있는데 2차 시험이 좀 종류가 많죠. 신체 검사, 그 다음에 체력 검사, 인적성 검사, 그 다음에 면접. 체력 검사가 5% 50점, 면접이 10% 100점 이렇게 돼 있고, 이 체력 검사는 이제 측정 종목이 이제 5가지인데 이게 조금 바뀌었습니다. 두 가지가 좀 바뀌었고 평가 기준도 조금 바뀌었습니다. 신체 검사는 합불 자료로만 써요. 합불 자료. 그래서 신체 검사에서 어떤 특정한 문제가 있다 그러면 이제 불합격 되는 겁니다. 신체 검사 굉장히 꼼꼼하게 굉장히 자세히 돼 있으니까 그거 확인해 보시고 내가 해당되는지 안 되는지 먼저 확인하고 준비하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인적성 검사 같은 경우도 이거는 이제 면접 자료로 활용한다. 면접 시험이 지금 이게 100점인데 인성 적성 하나, 창의성 논리성 하나, 집단 토론 면접 하나, 생활 태도 평가 하나, 이게 네 가지인데 생활 태도 평가는 이게 감점제로 해가지고 10점 최대 감점을 하는 거고, 나머지 중에서 인성 적성이 40점, 창의성 논리성이 30점, 집단 토론 면접이 30점 이렇게 배점이 돼 있습니다. 굉장히 이것도 준비를 해야 되겠죠. 자세히 잘. 보통 1차 합격하고 나서 준비를 철저하게 합니다. 학생들. 면접이 100점이잖아요. 100점? 60점 미만이면 불합격 처리돼요. 이게 과락이 있는 거죠. 근데 그 중에서 또 특별히 인성 적성 면접이 이게 40점이잖아요. 이 중에서 그것에 또 40%인 16점 미만을 받으면 면접 총점이 60점이 넘더라도 불합격 처리된다고 이제 입시 요강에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면접에서 전체적으로 중요하다. 특히 인성 적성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경찰들이 그 대민 접촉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인성 적성 뭐 이런 것들을 좀 많이 강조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체력 검사 같은 경우가 악력, 팔굽혀펴기, 윗몸 일으키기, 50m 달리기, 왕복 달리기. 작년에는 이제 100m 달리기인데 올해 50m 달리기로 바뀌었고, 그다음에 1000m 달리기인데 이제 왕복 달리기로 바뀌었습니다. 세부 평가 기준도 좀 변경됐는데 요거는 자세하게 뭐 그 입시 요강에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어떻게 바뀌었는지 참고하면 되겠습니다. 학생부, 그 다음에 수능 1차, 2차 요것에 대해서 이제 제가 또 두 번에 걸쳐서 이제 말씀드렸는데 최종 정리를 하겠습니다. 최종 정리하면 1차 시험과 2차 시험이 있는데 1차 시험은 4배수를 뽑던 게 6배수를 뽑는다. 1차 추가 합격 제도가 경찰대만의 제도니까 이것도 확인하자. 문과는 상관없는데 이과 같은 경우는 수학이 수능 유형이랑 경찰대 유형이랑 좀 다르다. 나형 기준이기 때문에 이거 좀 참고하시면 좋겠고, 2차 같은 경우는 신체검사, 체력검사, 인적성검사, 면접검사인데 그 중에서 신체검사는 배점이 들어가지 않고 합불 자료를 쓴다. 체력검사는 5%인데 5가지 평가를 한다. 그 중에서 2개가 바뀌었다. 그 다음에 면접은 100점 만점인데 4가지가 있더라. 그 중에서 감점만 당하는 게 있고 40점, 30점, 30점 이렇게 돼 있다. 아시겠죠? 전체 60점 미만이면 과락. 중요하게 인성 적성인데 40점에서 거기서 또 40% 미만이 16점 미만이면 또 불합격 처리된다. 과락. 1차 시험, 2차 시험 전부 다 우리 학생들이 준비를 철저하게 해야만 합격할 수 있는 그런 시험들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하시면 좋겠고, 일정들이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한번 이제 약간 이제 연기됐는데 앞으로 또 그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그건 이제 그 학교에서 일정들 같은 경우 공지가 나오면 잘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경찰대학교에 대해서 두 번에 걸쳐서 말씀드렸는데 또 구체적으로 또 질문 같은 거 있으시면 제가 또 답변 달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